자, 소위 등적 공식이라는 게 있어. 등적 공식. 등적, 등적. 넓이가 같다. 어떤 문제를 풀 때 어, 넓이가 같다 이런 말이 있으면 등적 공식을 먼저 떠올려 보는데, 어떤 두 넓이가 서로 똑같다 이런 말이 있으면 무엇을 떠올릴 수 있냐면 넓이가 같으면 적분값이 영이다를 떠올리는 거야. 넓이가 같으면 그러면 적분값이 영이다. 적분값이 빵이다. 이렇게 떠올릴 수 있는 거지. 예를 들어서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어서 A에서 여기 B까지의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가 똑같다면, 그러니까 이 넓이를 에스 원으로 놓고요. 이 넓이를 에스 투로 놓을 때 어, 두 넓이가 똑같으면 A에서 B까지의 적분값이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? 영이 된다는 얘기죠. 왜냐면 실제로 A에서 B까지 이 함수를 적분해 버리면 그거는 X축 아래에 있으면 적분값은 음수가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에스 원 더하기 X축 위에 있으면 에스 투가 되는데 둘이 같으면 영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넓이가 같다 이런 말이 있으면 적분값이 영이다를 떠올리자라는 건데, 지금 문제에서 봤더니 A와 B의 넓이의 비가 일 대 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거 이차함수거든. 그럼 얘가 이차함수니까 그러면 대칭축까지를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. 대칭축까지를 생각해보면 아, 얘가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럼 여기 대칭축 여기에 x값이 지금 얼마인 거야? 대칭축이니까 x가 삼인 거죠. 눈 뜨고 끄떡거려야죠. 지금 여기 보면은 아, 대칭축의 이 x값은 삼인 건 알잖아. 그러면 얘랑 얘가 넓이 비가 일 대 이가 되면 이 넓이랑 이 넓이가 서로 같다는 얘기잖아요. 그 넓이 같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영부터 삼까지 요 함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이 피를 적분한 값이 이꼴 영이 되는 그러한 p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로 바꿀 수 있다 이거죠. 그쵸? 각각 넓이를 구해서 일 대 이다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넓이가 일 대 이니까 얘랑 얘가 넓이가 서로 같은 거다. 넓이 같다. 적분값이 영이다. 적분하면 끝이잖아요. 그죠? 주어진 거 적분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적분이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피엑스 영, 삼, 그죠? 영 되는 p의 값을 구하면 p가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예요.